안녕하십니까, 당구홀릭의 폴드랑입니다. 어김없이 오늘도 뵐 수 있어 너무 즐겁습니다. 당구 재밌습니다. 어째서 재밌는 걸까요? 이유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? 오늘은 어째서 당구가 재밌는 것일까를 잠깐 고뇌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아이고, 폴드랑 또 쓰잘데기 없는 것으로 심각하게 고민하는 것일까요? 아닙니다. 당구라는 것, 그것이 가지고 있는 재미라는 부분을 찾아내고 이를 즐길 수 있을 때 비로소 당구의 이해도가 쌓이며 그만큼 실력도 팍팍 업그레이드 된다는 것이죠. 오늘 준비한 배치도입니다. 연습하실 때 위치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좌표를 표기해 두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어떤 공략 방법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먼저 앞돌리기 짧게입니다. 오늘도 구독, 좋아요 빠르게 챙겨주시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. 키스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나 큐 볼 스피드만 잘 컨트롤해준다면 충분히 공략 가능합니다. 두 번째로 길게 앞돌리기입니다. 키스 위험은 없으나 두께가 부담스럽습니다. 그러나 앞돌리기 감각이 좋다면 얼마든지 선택 가능합니다. 세 번째는 one bank shot입니다. 구멍치기이죠. 두께와 샷 스피드 컨트롤이 까다롭지만 도전 정신에 입각하여 충분히 노려볼만 합니다. 성공하면 2점짜리죠. 지금까지 세 가지 공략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. 어느 분은 짧게 앞돌리기를 선택할 것이며 또 어느 분은 길게 앞돌리기 혹은 one bank shot을 선택할 것입니다. 능력치에 따라 그 선택도 달라지는 것이죠.
하나의 배치도에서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다면 그 능력치는 굉장한 것이라 할 수 있죠. 누구도 선택하지 않는 공략법을 내가 선택한다는 것. 바로 이 부분이 당구의 또 다른 즐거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오늘 준비한 배치도 세 가지 공략 방법으로 만족하시렵니까? 아니면 즐거움 한 가지 더 추가해 보시겠습니까? 다음 상황을 보시겠습니다. 다름 아닌 세워치기로 공략하는 방법이죠. 문제는 난이도입니다. 이 공략 방법 어려울까요? 이 앵글라인을 처음 접하신다면 굉장히 어렵다 느끼실 것입니다. 그러나 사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상황 하나를 더 보시겠습니다. 이 표적구 위치가 가에서 나로 이동하였으나 득점 앵글라인은 완벽히 동일합니다. 사용 당점은 한시 2팁이며 두께는 약 4분의 1입니다. 3쿠션 지점이 코너 A 지점으로 컨트롤 되었을 때 큐 볼의 최종 앵글라인은 절대 단축 20포인트를 넘을 수 없습니다. 1쿠션 지점은 1표적구 위치보다 공 하나 정도 왼쪽으로 올려줍니다. 사용 당점은 한시 2팁이죠. 횡쪽으로 꺾이는 회전력이 굉장히 약한 당점입니다. 그마저도 2쿠션 지점으로 향하는 동안 남김없이 소진됩니다. 즉 3쿠션 지점에 도착한 큐 볼은 무회전 상태가 되는 것이죠. 예제로 다음 상황에서 무회전 당점으로 쳤을 때 큐 볼은 단축 10포인트로 향합니다. 그러나 실전의 앵글라인은 3쿠션 지점에 도착하기까지 몇 번의 쿠션 터치 속에서 회전축의 변화 과정을 겪게 되므로 완벽한 무회전 앵글은 될 수 없습니다. 때문에 변화되는 에러 마진 간격은 다음의 가 영역이 됩니다. 가 영역 넓어 보이십니까? 득점 에러 마진은 18cm라는 것 알고 계시죠? 생각보다 꽤 넓습니다. 다음 상황을 보시겠습니다.
보다시피 득점 에러 마진도 아주 좋습니다. 너무 멋진 공략법이지 않습니까? 물론 아까비 상황도 나오겠으나 이 정도면 상대의 간과 담을 썰렁하게 만들기 충분합니다. 두께가 어렵기는 다른 공략 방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변명이 될 수 없죠. 오늘 소개해드리는 배치는 꼭 연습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꼭 이 배치가 아니더라도 조만간 써먹어야 할 상황들과 분명 맞닥뜨리게 될 테니까 말이죠. 더불어 깜빡하셨다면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요. 본 배치도를 풀게 되실 쯤이면 다음과 같은 상황 완전 겁없이 달려들게 될 것입니다. 꿩 먹고 알 먹고 집 털어서 불쏘시개 어떻습니까? 당구 정말 즐겁지 않습니까? 이상 당구홀릭의 폴드랑이었고요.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뵙겠습니다.